안녕하세요, 프로방수입니다. 오늘은 이제 파워방수 가드를 이용한 이제 방수 시공을 하러 현장에 와 있는데요. 아무래도 베란다에 타일이 이제 깔려 있는 구조다 보니까 바로 우레탄 중도가 작업이 좀 힘듭니다. 그래서 파워방수 가드를 이용한 방수 시공을 먼저 한 후에 우레탄 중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준비물은 이 파워방수 가드 백과 레미탈 한 포, 그리고 물을 담을 수 있는 이제 통, 그리고 희석 교반해서 쓸 수 있는 요 믹서기와 다양한 미장 도구들 챙겨서 오늘 작업 현장 가겠습니다. 이곳이 오늘 이제 저희가 파워방수 시공을 할 장소인데요. 이 타일 밑으로 많은 이제 물이 누수가 되면서 밑에 집에서 이제 피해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지금 와 있는 장소는 저희가 이제 누수가 되어 있는 바로 밑세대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피해가 이 정도면 엄청 심각한 거예요. 이제 이 위에 베란다가 저희가 오늘 방수 시공할 현장입니다. 현재 파워방수 가드 이제 시공이 완료가 되었고요. 한 이, 삼 일 뒤에 완전히 건조가 되고 이제 우레탄 방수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